안녕하세요. 저희는 업소용 쇼케이스 프리미엄 브랜드 한성입니다. 4년 만에 국내 브랜드 점유율 35% 이상을 달성하며 쇼케이스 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미 지금도 많은 대표님들께서 대부분 저희 브랜드를 알고 계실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더욱 저희 브랜드 제품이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길 바라며 유튜브도 활발하게 업로드 되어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은 저희와 4년 동안 함께하고 있는 프랜차이즈 브랜드 금커피 별빙수에 납품된 과일 쇼케이스입니다. 브랜드 한성은 현재도 다양한 프랜차이즈 본사와 거래를 활발하게 하고 있는 쇼케이스 브랜드입니다. 색상은 화이트로 제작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한성은 대표님들의 사업이 더욱 번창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